국힘의 생떼를 한방에 정리했습니다. 탄핵소추문 논란에 억지 부리는 국힘을 이소영 의원이 한마디로 뼈발라버린 건데요.
예를 들면 제가 배우자한테 맞았어요. 그걸 가지고 이혼 소송을 가정법원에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형사재판으로 걸면 고소를 하면 폭행죄가 성립해서 그 배우자가 처벌을 받을 거예요.
예.
근데 굳이 가정법원이 이게 형법상 폭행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배우자가 배우자를 때린 행위가 이혼 사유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면 되는 거죠.
예.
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사재판에서 추후에 하게 될 내란죄 성립 여부라는 법적 평가를 헌법재판소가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아니 지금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고 포고령 일 호를 발령했고 국회와 선관위에 군대를 보냈고 다섯 개 쟁점에 다 들어가는 거고 그럼 무슨 안고가 빠졌다는 거예요?
음.
이게 바로 안고인 거죠.
예.
그리고 진짜 이상한 거는 내란죄 성립 여부가 탄핵 심판의 핵심 사유이기 때문에 그게 빠지면은 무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허. 예.
그분들은 탄핵을 지금 반대하고 있는 입장인데 빼겠다고 하면 고마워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아, 내란죄를 빼겠다고 하면은 그분들 논리에 따르면 탄핵이 기각되는 건데 thank you 고맙다고 해야죠.
기각 가능성. 어.
근데 왜 이렇게 난리를 칩니까?
이소영 의원의 한마디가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